하나님 말씀을 잠깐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을 보겠습니다. 309페이지입니다. 309페이지. 갈라디아서 6장 7절입니다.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여기 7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우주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봄에 좋은 씨를 밭에 뿌려서 가을이 되면 좋은 결실을 거두려는 농부처럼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씨를 잘 뿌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삶을 우리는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씨를 뿌려야 될 건가? 우리가 뿌려야 할 씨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가지. 첫째는 생각의 씨입니다. 생각의 씨. 예수님께서 네 가지 마음밭을 말씀하신 적이 있지요. 예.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 그 씨는 물론 말씀을 의미했고, 돌짝밭에 씨가 뿌려졌고, 길가에 뭐 씨가 뿌려졌고, 옥토에 뿌려졌고, 가시덤불 엉겅퀴가 있는 그러한 땅에 뿌려졌고, 이런 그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에서 말하는 밭은 우리 마음의 밭을 말하거든요. 심전. 성경은 우리 마음을 밭으로 비유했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를 막론하고 각자의 마음의 밭에 생각이라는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요, 잠언 27장 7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 그 사람됨도 그러하다라는 말이죠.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사람은 자기의 생각에 의하여서 자기의 인격과 모습이 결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위인이라는 것은 사람됨이거든요. 그 위인도 그러하다. 그러니까 한 인간의 그 사람됨은 그 사람의 생각에 의하여서 이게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선적으로 내 마음의 밭에 생각의 씨를 잘 심어야 할 것입니다. 예, 무엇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올곧고 정직하고 적극적인 생각을 소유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낙심, 포기, 의심, 절망의 씨앗을 내 마음밭에 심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할 수 없다. 될 대로 되라. 이젠 끝이다. 이런 그 생각을 내 마음밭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뿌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건 여러분, 우리 배후에 있는 사탄이 내 마음의 밭에 뿌리는 가라지가 되는 것입니다. 가라지를 심으면 가라지가 자랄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왜 그가 사역하면서 고난이 없었겠어요? 아유, 따지고 보면 사도 바울만큼 역경과 고난을 많이 겪은 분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도 바울은요, 한 번도 자기 입으로 뭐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라든지 뭐 되는 게 없다라든지 이러지 않고 고난이 있을 때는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랬고, 심지어 뭐라 그랬냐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할 수 있다. 우리도 어떤 형편 가운데 있어도 내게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나는 할 수 있다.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과 생각을 갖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까 그랬죠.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고. 그러한 그 생각을 갖고 살면 그 위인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성공한 인물들을 다 조사해 보면요, 한결같이 긍정적인 씨앗을 자기 마음의 밭에 뿌리며 살아온 사람들이 인생의 성공자가 된 것입니다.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악한 생각 때문에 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의 씨를 뿌려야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못해도, 내 힘은 부족해도 주님께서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느 날 말이죠. 그 발명왕 에디슨 아시죠? 에디슨. 에디슨의 그 연구소의 연구원 한 사람이 에디슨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풀이 팍 죽어가지고, 선생님, 저는 이 실험을 1만 번을 했는데 1만 번 다 실패했습니다. 그랬어요. 에디슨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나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 어떻게 실험을 하면서 한 번도 실패를 안 했겠어요, 여러분. 근데 에디슨이 왜 그렇게 말한지 알아요? 이렇게 계속 말합니다. 나는 한 번도 실패한 일이 없어. 다만 잘못된 방법을 찾아냈을 뿐이야. <laughs> 그랬어요. 그 생각이 굉장히 긍정적이죠. 예. 실패한 그것을 실패로만 보는 게 아니고, 아, 이거 잘못된 방법이었구나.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잘못된 방법을 찾아냈을 뿐이라고. 그 생각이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그 적극적인 그 생각, 긍정적인 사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승리할 수 있다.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이러한 그 생각의 씨를 자기 마음에 계속 뿌리는 그 사람이 바로 그러한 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씨앗을 심어야지 올바른 열매를 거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잘못된 생각은요, 아무리 고심을 해도 잘못된 생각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한테서 나쁜 씨앗들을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목적을 위해서 계속해서 쓰임받는 위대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의 씨입니다. 말의 씨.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 다음 구절이 뭐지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것 가지고는 충분하지가 않아요. 귀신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거 마음으로 믿어요. 안다고요. 믿고 알아요. 그걸 의심하지 않아요. 오히려 마음으로는요, 귀신이 오히려 더 잘 믿는 거지. 귀신은 영물이니까 알거든요. 알아. 예. 마음으로 믿어요. 그러나 입으로는 절대로 시인을 안 합니다. 귀신은. 예. 귀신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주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겠어요. 귀신이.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으니, 마음으로 믿는 거 그것만 가지고는 충분하지가 않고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에 이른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마음에 말의 씨를 뿌리는 게 이게 굉장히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잠언 6장 2절에는요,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언젠가 말씀드렸죠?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아봐서 우리 옆집에 방에 한쪽 방 안에는 누에로 가지고 가득 누에를 키우고 있는 그 집이 있었어요. 큰 방에다. 이 누에가 말입니다, 자기 입에서 나오는 실로 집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 들어가 살아요. 그것처럼요, 사람도 누에와 비슷합니다. 사람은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로 거기에 지배를 당하고 그 안에 들어가 사는 거예요. 성경에 써 있잖아요. 지금 읽어드렸죠, 제가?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 그 여부에 의하여서 얽히기도 하고 잡히기도 한다는 거거든요. 잠언 15장 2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전도서 5장 2절에는요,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기도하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래요. 기도하고, 주님, 이런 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묵상하고 입을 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전도서 5장 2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모든 성경 말씀을 종합해 보면요, 여러분, 내가 한 말이 나의 삶을 만듭니다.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내가 한 말이 나의 삶을 지배하고 나의 삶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의 씨를 잘 심어야 됩니다. 나 같은 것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게 아니고 내가 비록 죄와 허물이 많지만 긍휼히 여겨주셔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고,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이 고쳐주실까? 이게 아니라 주여, 내가 천번 만번 죽어 마땅한 죄인이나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사 모두 내 아픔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도 시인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구원에 이른다 그랬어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그랬어요. 지금 부모님들, 젊은 부모님들은 그래도 많이 이제 달라졌는데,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우리 부모님 세대는요, 자기 자식을 나무랄 때 있죠. 거의 다 뭐 망할 놈, 그건 아주 좋게 한 말이에요. 이 육실할 놈, 그런까지 이 욕을 하고요. 또 경상도 쪽에서는 이 문둥이 놈아, 문둥이 같은 놈아 그래 많이 있어요. 문둥이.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이 그래요. 그래서 그 경상도에 그 문둥이가 많이 있다고 그런 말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망할 놈의 자식아 그래. 망할 놈의 자식아. 그러니 그 자식이 여러분 흥하겠습니까? 망하겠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은요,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에 권세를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 말을요, 우리는요, 뭐 안 된다, 뭐 네가 뭐 별 수가 있겠느냐, 뭐 이렇게 그 말을 하면 삐뚤어지는 삶, 별 볼일 없는 생활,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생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천국 백성들은 이 순간부터 내 인생을 망치는 말의 씨앗들을 어떤 일이 있어도 내 마음의 밭에 뿌리지를 말고 긍정적이며 신앙 고백적인 말, 생명력이 넘치는 씨앗들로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자식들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사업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 문이 열릴지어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 생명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우리는 다 좋은 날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좋은 날 보기를 원합니다. 내일, 모레, 내년, 명년, 내 남은 생애 동안 좋은 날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라 그랬어요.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 우리가 다 잘하다가 말이죠, 이 입으로 다 쏟는 우를 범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입으로 다 쏟아버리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행위의 씨를 내 마음의 밭에 뿌려야 됩니다. 아까 세 가지라 그랬죠. 행위의 씨. 여기 오늘 본문 갈라디아 6장 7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랬는데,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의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한 생각을 갖고요, 그 선한 생각을 선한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예. 선한 생각을 갖고 그 다음에 반드시 선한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요 어저께 이 예배당에 들어왔더니 뭐 택배가 이만한 봉지가 왔는데 이거 누가 보냈는지 그분을 알 수가 없는데, 교회로 누가 택배를 해가지고 교회 주소로 보냈는데 가만히 보니까 고양이 밥이에요. 아이고 세상에. 지난주일 말씀을 전할 때 제가 그 의인은 가축의 생명도 돌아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잠언 12장 10절 말씀을 제가 나누었잖아요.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다. 그러나 의인은 가축의 생명도 돌아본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그 긍휼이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 병든 사람, 아픈 사람, 고난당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한테 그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지만 그 긍휼의 범위가 동물한테까지도 이게 확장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동물들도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는데 그걸 까닭없이 동물들을 학대를 하고 말이죠, 죽이고 그래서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나눴는데 <laughs> 어떤 분이 고양이, 우리 여기 고양이가 새끼 4마리 낳아가지고 키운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씀을 듣고 고양이 밥을 <laughs> 택배로 해가지고 교회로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이분이 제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말씀은요, 지적 동의로 그쳐서는 안 되고 삶에 적용해야 된다 그랬죠. 그분은 삶에 적용을 바로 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며 살 때 우리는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말씀이 주는 약속을 내 것으로 취할 수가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라 그랬잖아요. 그 말씀을 내가 듣고 그래서 긍휼의 범위가 동물들한테도 확장돼야 되는구나. 이분은 그걸 깨닫고 적용한 거 아니에요? 그대로 실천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그냥 지적인 동의로 그치는 게 아니라 작은 부분이라도 즉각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라 그랬으니 이렇게 말씀을 그대로 듣고 선한 행동으로 옮기는 그 사람은 언젠가 하나님의 긍휼을 또 타인으로부터 어떤 긍휼을 반드시 겪는 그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약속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선한 생각을 갖고 선한 생각을 행동으로 옮겨서 끊임없이 실천하고 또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요, 성경 구절을 한 4가지 좀 읽어드릴게요. 역대하 15장 7절인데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행위에 뭐가 있다고요? 상급이 있음이니라. 역대하 15장 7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선한 행위에는 상급이 준비되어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값없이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나 상급은 행위로 받는 겁니다. 심은 게 있어야 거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기 34장 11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의 일을 따라 보응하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얻게 하시나니 그래요. 뭘 따라 보응한다 그랬어요? 사람의 일을 따라 보응하사 이래요. 그러니까 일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람의 일을 따라 보응하사, 그 다음 구절은, 그 다음 하반절이 뭐냐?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행위대로 받게 한대요, 하나님이. 할렐루야. 욥기 34장 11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요, 잠언 24장 12절 말씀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잠언 24장 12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여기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그래 사실은요, 재정적으로 어려운 사람일수록 11조 생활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게 재정의 돌파가 일어나는 열쇠가 됩니다. 예. 아, 나는 좀 몸이 약하다. 딴 사람에 비해서 난 몸이 좀 약하다. 이런 분일수록 몸을 주님 앞에 드려 몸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애쓰는 그 사람, 그 사람의 몸도 하나님께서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심은 씨앗은요, 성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 심은 사람도 모르는 사이에 이 씨앗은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당장 증거를 지금 내지 않았다고 해서, 아니 씨를 지금 오늘 뿌렸는데 내일 가가지고서는 났나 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당장 증거를 표출하지 않는다 해도 성장이 뭐 정지돼 있거나 보류돼 있는 게 결코 아님을 알고 우리는요, 꾸준히 인내로서 선한 일을 계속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생각, 말, 행위의 씨앗을 나의 마음에도 심고 다른 사람한테도 심게 하는 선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인생의 추수기에 후회와 회한과 통한의 열매를 거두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기쁨과 축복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좋은 씨를 보다 적극적으로 오늘 하루 동안 심고 살 수 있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때가 이르면 아름다운 수확이 있을 것입니다. 내 당대에도 거두겠지만 어떤 경우는 하나님이 내 자식들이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십니다. 거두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의 씨를 심고요, 말씀의 씨를 심고요, 전도의 씨, 헌신의 씨, 봉헌의 씨, 봉사의 씨, 사랑의 씨를 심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씨앗, 아름다운 씨앗들을 그저 심기만 하세요. 믿음과 확신을 갖고 꾸준히 참고 기다리면서 심고 또 기다리세요. 그럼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거두게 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눈물로 씨를 뿌렸다 하더라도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앙의 생각, 믿음의 말, 행위의 씨앗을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보다 성실하게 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농부는요, 봄이 되면 반드시 씨를 뿌립니다. 씨 뿌리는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경우는요, 하나님이 지금 선한 씨를 뿌릴 수 있도록 지금 나한테 기회를 주실 때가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씨 뿌리는 시기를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나한테 이거 복 주시려고 그러는구나, 이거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씨 뿌리는 그 시기를 놓치지 말고 그때는 씨를 씨 뿌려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란요, 여러분, 씨 뿌리고요, 그리고 자기가 뿌린 씨를 거두며 사는 게 인생이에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보다 성실하게 우리가 선한 씨를 뿌리며 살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